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체크. 네, 안녕하세요. 음, 레전드 오브 이미르 얘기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게시글을 통해서 의견을 전하려고 해서 글을 다 썼는데 짧게라도 영상으로 얘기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마이크를 잡아보았습니다. 네, 레전드 오브 이미르 많이 기대하셨죠? 네, 저도 많이 기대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출시를 지난주 목요일날 했었죠? 지금 오 일차인데 일단은 첫 주가 지나서 한번 정리를 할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올해 기대했던 카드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오픈이 되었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 엠엠오알피지 게임의 특성상 아마도 지표의 피크는 찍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지속적으로 지금의 인기를 유지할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그것은 위메이드의 운영에 따라 달렸습니다. 운영을 개판으로 하면 당연히 다 떠나겠지만 어떻게 유저들을 달래면서 그러면서 돈도 잘 벌면서 음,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그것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위메이드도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공지가 올라오는 것을 보니까 이번 주 수요일 날 레전드 오브 이미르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석훈 피디와 김성희 디렉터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것도 어쨌든 소통을 하려는 노력이니까 괜찮아 보입니다. 네, 어쨌든 그렇고 앞으로는 얼마나 잘 소통을 해 나갈지, 그러면서 어떻게 트래픽 하락을 방어해 갈지, 네, 그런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주말 동안 영상을 올렸죠? 그거 보세요. 어쨌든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국내 카드는 오픈이 되었고 다음 카드는 무엇이 있는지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위메이드는 다음 카드가 있어서 음, 다행이에요. <laughs> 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어, 기대했던 수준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나이트크로우보다도 퀄리티도 좋고 게임성도 좋아서 더 좋은 성적을 낼 것이라고 기대를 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참 마음이 좋지 않아요, 사실. 하지만 뭐 앞으로 더 큰 시장이 있잖아요. 네. 아, 그렇습니다. 그 지표의 피크는 나왔습니다. 근데 왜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대박이 나지는 못했느냐. 어, 하지만 순항은 하고 있어요. 또 이런 얘기하면은 뭐 망한 것처럼 생각할까봐 걱정이 되는데 끝까지 들으세요. 끝까지 들으세요. 제발. 네. 벌써 채널 돌리신 분들이 계십니다. 벌써부터. 정작 중요한 얘기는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아, 참. 어쨌든 우리가 기대했던 대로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더 좋은 게임성으로 나이트크로우보다 그리고 더 좋은 퀄리티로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일 년이 넘었죠. 나이트크로우가 국내에 출시한 지. 그 사이에 그동안 레전드 오브 이미르와 같은 리니지 like 엠엠오알피지 게임들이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고 그동안 나왔던 게임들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퀄리티도 게임성도. 일 년 사이에 일 년 넘은 기간 동안 국내 엠엠오알피지 시장이 경쟁이 치열해졌고 이미 포화 상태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잘 만들어서 나오긴 했지만 결국에 그러한 이유에서 국내에서 지난 나이트크로우만큼의 흥행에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네. 하지만 돈을 잘 벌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어제까지, 지난주, 지난주 목요일부터 어제까지 해서 사 일 동안 팔십삼억 원 정도를 어, 매출이 발생을 한 것으로 확인을 했고, 그리고 지금 오 일차고 현재 시간 이십일 시까지, 오늘 이십일 시까지 구십사억 원 정도를 벌어들였고, 네, 잘 벌고 있습니다. 아주 많이 벌고 있어요. 하지만 기대치에는 못 미쳤다. 이것은 인정해야겠다. 그래서 대박은 힘들 것 같고 중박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박 정도로. 네. 근데 음, 지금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뭐 다음 카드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떻게 하면 더 잘 될 것이고 이런 얘기는 어제 주말 영상을 통해서 얘기를 했고, 오늘 하려는 얘기는 비록 흥행은 하지만 대박까지는 못했지만 다행히도 위메이드는 그동안 주가를 봤을 때 시장도 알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대박까지는 힘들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과거 나이트크로우 출시할 때만큼 기대감으로 막 튀는 것이 없었어요. 네, 시장도 딱히 기대를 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국내 시장이 이미 포화 상태고 경쟁이 심해서 엠엠오알피지가 과거와 같은 네, 흥행을 하기 어려운 시장이 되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시-, 주가도 반응이 약했었고, 근데 어쨌든 나이트크로우, 아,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순항을 하고 있어서 올해 실적에는 크게 기여를 할 겁니다. 작년에 흑자 전환을 했는데 올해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그래도 운영을 잘해서 좀 지속적으로 국내에서도 인기를 끌고, 그리고 앞으로 나올 신작들도 많죠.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결국에는 해외에서 승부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이 너무 포화 상태고 경쟁도 심한 상태고 엠엠오알피지가 네, 과거처럼 크게 인기를 끌지도 못하고 있고, 그래서 결국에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해외에서 승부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레전드 오브 이미르 나이트크로우보다 더 좋은 성적을 거두길 바랬고, 그렇게 기대할 수 있는 신작이었고, 아마도 회사도 그렇게 기대를 했을 것 같아요. 순항을 하고 있고 어쨌든 흥행은 하고 있지만 목표치에는, 기대치에는 미달했기 때문에 그래도 회사가 글로벌 버전 출시를 좀 앞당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또 삼 분기에는 중국 미르엠 출시도 있는데 어쨌든 올해는 최소 아주 보수적으로 봐도 국내 레전드 오브 이미르, 그리고 해외 글로벌 레전드 오브 이미르, 미르엠, 그리고 앞으로 나올 신작들, 그리고 지금 그래도 순항하고 있는 로스트 소드의 글로벌 출시까지. 네, 그래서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올해는 이익을 천억 원 정도는 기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천억 원 정도. 작년에는 백억 조금 넘게 흑자를 기록했었죠. 네. 그리고 계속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억 넘게 적자를 기록했었고, 근데 올해는 잘하면 천억 원 이상, 보수적으로 봐도 천억 원 이상 최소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주가는 지금 저평가 상태입니다. 일단 천억 원 이익에서 valuation 이십 배만 줘도 이조 원의 가치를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시총이 일조 삼천억 원이에요. 일조 삼천억 원. 그래서 이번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우리의 기대만큼은 못했지만 그래도 올해 실적에 크게 기여를 할 것이기 때문에 올해 위메이드가 천억 원만 벌어도 최소 이조까지 주가에 프리미엄을 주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네. 플러스로 더 많이도 벌 수 있죠. 중국도 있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해외 출시도 있고, 나이트 크로우 때도 그랬고 미르 M 때도 그랬고 전부 다 국내 성적보다 해외에서의 성적이 훨씬 좋았어요. 그런 것을 봤을 때 음, 올해 천억 원 정도 이익을 거두는 게 어려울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어쨌든 자체 개발 게임이라서 마진이 좋은 게임이죠. 네, 그래서 올해는 음, 천억 원 이상 벌 수 있을 거고, 그렇게 생각하면 시총은 이조까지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 그런데 현재는 일조 삼천억 원이다. 네, 이렇게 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카드는 어쨌든 오픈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일 분기 실적은 좋겠죠? 이 분기 실적, 상반기까지는 실적이 괜찮겠죠? 그리고 하반기 때는 글로벌 출시를 하면서 더 좋을 거고, 네, 그런 것을 기대하면서 아, 이번 게임은 좀 아쉽게 끝날 가능성이 있지만, 하지만 미래는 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잠시 실수는 있어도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도 우리의 기대가 높았긴 했지만 높았을 뿐이지 잘하고 있다. 그리고 회사도 소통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뭐 철야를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어쨌든 그동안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저도 많이 했어요. 어쨌든 우리가 목표했던 수준까지는 못했으니까, 흥행이 우리가 기대했던 수준까지는 못했으니까 음, 이번엔 중박 정도로 보면서 그래도 하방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면서 그러다가 뭐 운영을 잘하면 또 좋아질 수도 있고, 네, 역주행도 해요. 게임들 보면은 간혹 운영을 잘하는 게임들은 역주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초반이 보통 지표의 피크가 나오는데 하향 안정화되는 그 수준이 좀 높게 형성이 되면 또 그만큼 또 좋은 거니까 조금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어쨌든 네, 엄청 좋을 것으로 생각은 이제는 못할 것 같다. 네, 이러한 미안한 얘기를 하지만 네, 끝나지 않았다. 이 게임은 또 음, 이어갈 것이고 지금도 잘하고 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